You're right, you're right. 안녕하세요. 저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런던 똥손이에요. 저는 바쁜 현대사회, modern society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, value 세 가지 표현해봤어요. 저에게 assigned 된 모델분이 인상을 굉장히 많이 쓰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평소에 주름 고민이 있을 때 자주 사용하던 마르시끄 미간 패치 올려드렸어요. 이거예요. 이렇게 붙이기만 하면 굴곡을 채워주면서 주름이 개선되는 이 패치는 미간이 찌푸려질 수밖에 없는 everyday life, everyday life를 이 패치로 방어하겠다는 저의 아티스트적인 굳은 의지를 표현한 것이고요. 잠잘 때도 생긴 주름도 또 생길 주름도 다 care해주는 콜라겐 성분이 들어있어서 물리적, 성분적 element 둘 다 잡은 이 요망한 multiplayer. That's me. 저 자신을 표현해봤습니다. 잡지에 바로 나와야 될 것 같아. 잡지 표지를 해도 될 것 같아. Lighting을 꺼봐도 혹시 멋질까요? Lighting을 꺼볼까요? 저는 당연히 합격입니다. 저도요. 존경합니다. 자고 일어나면 주름이 개선되는 마르시끄 패치. 12월 올영 한정 기획 세트 바로 달려가세요, 여러분.